반갑습니다. 예, 먼저 어, 양해 말씀 구해야 될 게 지금 아, 조금 전까지 이제 고은 씨랑 같이 무대 인사를 했었는데 이게 독감이 고은 씨가 지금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병원을 가야 되는 일이 생겨서 지금 병원 씨, 그 고은 씨가 지금 병원으로 가는 바람에 같이 참석을 못해서 여러분께 예, 너무 죄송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예, 말씀드려서 예, 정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영화를 이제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단은 어, 이렇게 일월 일일 첫날에 에, 저희 영화 영웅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에, 감사를 드립니다. 에, 저희 영화 영웅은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배우분들 또 수많은 스태프분들이 예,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고생해서 찍은 영화입니다. 예, 저희의 진심이 여러분께 잘 전달되었기를 바라고 또 그랬다면은 또 더 많이 또 더 오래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정말 예, 다시 한번 예, 오늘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덕순 역의 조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무대 인사를 다니면 이렇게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시고 또 팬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데 지금 앞에 김고은 씨 열혈 팬이신가 봐요, 세 분이. 예, 저희들도 좀 인정해 주세요. 찍어주시고 앞에서 너무 아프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없었어. 왜냐면 밖에 쓰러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마시고 저희를 위해서도 좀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진짜 일월 일일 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진짜 다른 것도 아니고, 야, 저쪽 퍼런 나비족도 아니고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나오시려면 아침 일찍 또 꾸미셔야 되고 꽃단장 하셔야 되고, 참 우리 어머니 빨갛게 꽃단장 하시고 너무 아름답게 오셨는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뭐 뮤지컬 영화이고 또 우리 역사에 대한 아주 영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안에 지금 우리 엄마의 이야기, 아빠의 이야기, 가족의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 가셔서 재밌게 보셨다면 가족분들, 부모님 다시 한번 손잡고 극장으로 와실 수 있는 그런 용기 내주신다면 저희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사실 여러분들의 아, 사랑을 먹고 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댓글을 또 먹고 삽니다. 예, 네. 혹여나 어떤 분들께서 와, 조재윤 대가리 크다 이런 말씀 웬만하면 좀 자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상당히 대의가 있을게요. 예, 정말 장난 아니에요. 여기 김고은 씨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는 아주 장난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어, 좀 그런 인사 좀 드리려고 온 거고요. 좋은 글들, 저희들에게 힘이 나는 글들, 예, 저도 아이를 키우는 아빠니까 힘내서 열심히 연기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손끝에 저희 영화 영웅이 달려있고 영웅이 쭉 갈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동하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새해 첫날입니다, 여러분. 다들 우선 새해 복 넘치게 받으시고요. 첫날부터 저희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열렬한 환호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무대 인사를 다니면은 가장 기분이 좋고 뿌듯한 게, 어, 이 저희 영화의 힘이겠지만 이제 어린이, 어, 이제 어린 아이부터 어르신분들까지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 시간을 내서 새해부터 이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 모습이 저희가 가장 뿌듯하고 기분이 좋은 순간이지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영웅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주변 분들에게 조그만한 홍보, 입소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도선 역할의 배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월 일일을 와, 우리 영웅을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 보셨으니까 더더욱 느끼시죠? 우리나라 진짜 위대한 민족입니다. 우리나라 진짜 진짜 대단하고 저 어디 가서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요. 우리나라 사람이란 게. 근데 이 영화를 찍으면서 더더욱 또 그런 사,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봐야 됩니다, 이거. 이게 주위에 지인들 진짜 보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그 독립군들, 의병들이 얼마나 진짜 위대한 일을 하고 싸우고 했는지를 진짜 알려주고 잊어서는 안 돼, 안 됩니다, 진짜. 아닙니까? 진짜 간절히 부탁드릴게, 부탁드릴게요. 예, 주위 분들, 친구분들한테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아반타한테, 뭐 아반타 크지, 당연히 크죠. 그래도 쭉 길게 같이 한번 가입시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셨다시피 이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 합니다. 절대로 티비로 볼 수 볼 수 없게 여러분께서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사실 그 어떤 홍보, 뭐 우리가 뭐 티비 광고나 뭐 여러, 여러 가지 홍보를 합니다만 그거보다 그 어떤 홍보보다 가장 파급력이 큰 홍보는 우리의 동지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홍보입니다. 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어, 저희 뮤지컬 영화 영웅의 동지가 되어주십시오. 간단합니다. 각종 포털 사이트, 에스엔에스, 꼭 극장에서 봐야 할 영화 샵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들어가기 전에 감사 인사로 선물 한 분씩 전달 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머니 빨간색 너무 예뻐요. 아, 나 깜, 나 감동했어. 어서 살아요. 너무 예쁘세요, 어머니. 너무 예쁘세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버님은 좋으시겠다.
네, 감사합니다.
양쪽을 다 거느리고 있어가지고 영웅이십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예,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